안녕하세요. 음, 지난주에 집에서 할 수 있는 맨몸 운동 왕초보 편이었다면 이번 주는 조금 단계가 한 단계 좀 높아진 초급편입니다. 자, 초급편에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다섯 가지 종목이 있어요. 근데 좀 달라지겠죠? 난이도는 지난번에 왕초급편보다는 좀 더 높아집니다. 자, 첫 번째 웨이브 푸시업. 웨이브 푸시업. 두 번째 레그 레이즈. 그다음 세 번째 sit-up. 네 번째 스쿼트. 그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플랭크. 이렇게 다섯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웨이브 푸시업. 자, 준비물은 매트가 있어요. 매트가 없어도 그냥 할 수 있습니다. 어, 매트 없으면 그냥 바닥에서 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하느냐. 자, 매트가 있으면 매트 바닥에 누워요. 음, 이렇게 똑같이 그냥 눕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지 푸시업 할 때 가슴 있는 데에다가 손을 댔죠? 이거랑 똑같아요. 이 상태에서 있다가 이지 푸시업 할 때는 하나, 둘, 셋, 넷 해서 올라가는데 이번에는 다리를 무릎을 접어서 무릎을 접어서 어, 잡고 여기서 다리를 피면서 발끝에 힘을 주고 손과 발, 발끝에 힘을 주면서 바닥을 밀면서 같이 올라갑니다. 하나, 둘, 빵! 그리고 다시 똑같이 내려오면 돼요. 다시 하나, 둘, 빵! 음, 그리고 천천히 내려오시면 돼요. 자, 이때 가슴이, 가슴이, 이때 가슴이 바닥에 완전히 닿아야 됩니다. 자, 보세요. 자, 가슴이 바닥에 완전히 닿았죠? 이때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잡고 내려오는 탄력에 의해서 하나, 둘, 셋, 웨이브. 그리고 다시 그냥 음, 하나, 둘, 셋, 쭉 웨이브. 그 다음에 다시 그대로 이렇게 하면 웨이브 푸시업이 완성됩니다. 자, 두 번째 레그 레이즈 있죠. 레그 레이즈는 다리 들어 올리기, 다리 들어 올리기. 마찬가지로 누워요. 있으면 눕고, 자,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나의 손바닥은 매트에다가 딱 갖다 댑니다. 뭐 잘하시는 분들은 엉덩이에다 갖다 대도 돼요. 이렇게 엉덩이 밑에다 그냥 손바닥에 대고 두 다리를 모아서 어디 구십 도 정도까지 엉덩이가 들리지 않을 정도까지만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들어 올리고 두 발 동시에 들어 올렸다가 내려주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점, 내릴 때 완전히 바닥에 닿는 게 아니에요.
어, 이렇게 닿으면 어, 수축과 이 안에 어, 운동으로 이제 운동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그냥 바닥에 그냥 근육이 다 풀려버려요. 그래서 항상 긴장을 가질 수 있게 올렸으면 구십 도 내릴 때 살짝 어, 짝 다시 올려주고 다음 내려주고 바닥에 안 닿을 정도만 씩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엉덩이가 이렇게 완전히 뒤로 쭉 넘어갔을 정도로 들리면 그것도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싯업은 지난번에도 해봤죠? 똑같아요. 자, 발바닥을 자기끼리 마주치고 그 다음에 골반은 최대한 어, 쩍벌, 쩍 벌려준 상황에서 무릎이 바닥에 닿을 수 있을 정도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떻게? 두 손은 깍지를 껴도 되고 그냥 해도 됩니다. 만세를 한 후 천천히 뒤로 누워주시면 돼요. 자, 이때, 이때 계속 다리는, 다리는 항상 쩍 벌려주는 쩍벌을 유지하시고 손은 잡거나 한 상태에서. 자, 네 번째 스쿼트예요. 스쿼트. 스쿼트는 자, 다리 보폭은 어깨 높이만큼, 아, 어깨 높이란다. 어깨 넓이만큼. 더 넓어지면 여러분들 하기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어깨 넓이만큼 딱 벌려준 상태에서 발가락이 일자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사십오 도 바깥쪽, 십오 도 정도 바깥으로 틀어주시면 돼요. 자, 일자가 아니고 십오 도 정도 바깥으로 향해서. 그렇죠. 그리고 엉덩이가, 엉덩이가 뒤로, 뒤에 있는 의자를 향해서, 뒤에 의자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앉는다 생각을 하세요. 보통 앉을 때 우리가 무릎을 앞으로 해서 앉진 않잖아요. 그죠? 어떻게 앉죠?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죠. 이때 상체만 숙여서 내려가면 다리 운동이 안 돼요. 같이 내려가야지. 자, 이때 선생님 처음 어떻게 알았어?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나란히 하면서 하는 게 중심을 훨씬 잡기 편해요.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자, 그리고 그대로 올려주고. 자, 이때 무릎의 방향은 내 발가락의 방향과 비슷합니다. 무릎이 약간 벌어지겠죠? 어, 앞에서 당겨서 올리는 거 아니고 벌어지면서 엉덩이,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뒤에 있는. 자, 이때 발, 중심이 약간 뒤로 가기 때문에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극단적으로 보여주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사실은 그냥 그대로 보면 중심이 약간 뒤로 가요. 약간. 여기서 약간 뒤로 가면서 이렇게. 보이죠? 자, 갑니다.
시선은 정면. 시선은 정면. 내 무릎이 내 엄지발가락이나 어, 앞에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이렇게 하면 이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열심히 했습니다. 자, 플랭크, 플랭크. 자, 플랭크는 마찬가지로 바닥에 누워서 하시면 돼요. 자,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양 손을 어깨 넓이만큼 그대로 바닥에 대해서 대고 손을 주먹을 쥐어주셔도 돼요. 보통은 이제 뭐 삼각형을 만들려고 하기도 하는데 요거는 뭐 자기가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바닥에 대고 대고. 근데 선생님은 좀 주먹을 쥐고 했을 때 힘이 좀 잘 들어가서 주먹을 쥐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발끝에 딱 붙여주고 발끝에 힘을 줘요. 발을 모아서 하면 더 좋긴 한데 여러분들 되게 힘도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다 약간 벌린 상태에서 해주면 돼요. 이 상태에서 쭉 들어서 시선은 내 앞에, 그 다음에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거나 아래로 내려가면 운동이 안 되겠죠? 최대한 일직선을 유지해주는 게 좋은데 정 안 된다 싶으면 엉덩이를 살짝 올려주셔도 됩니다. 이 자세나 이 자세 이렇게 자세를 잡아주시면 전신 운동이 됩니다. 플랭크 어렵지 않죠? 자, 지금까지 동작을 하는 방법을 배웠는데 그러면 개수랑 몇 번 반복해야 되냐? 어렵지 않아요. 자, 전부 다 개수는 똑같아요. 자, 웨이브 푸시업 이십 회, 마찬가지 레그 레이즈 이십 회, sit-up 이십 회, 자, 스쿼트 이십 회. 여기까지 개수겠죠? 마지막 플랭크는 삼십 초. 삼십 초. 플랭크는 삼십 초 하고 반복은, 반복은 세, 세 번 합니다. 세 번. 세 번 반복하시면 돼요. 반복은 세 번. 세 번 반복하시면 초급편, 맨몸 운동 초급편 끝!